안녕하세요. 건.행.멋.삶 티비 공인회계사 천승호입니다. 자, 지난번 시간에는 일 차 회계학의 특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고요. 오늘은 일 차 회계학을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번 했던 회계학의 특징 네 가지 기억나시죠? 잠깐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회계학의 특징은 예, 휘발성이 강한 과목이다 라고 하였고, 두 번째는 공부하는데 또 한 문제 푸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과목이다. 그래서 시간적인 면에서 불리한 과목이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제가 수업 중에서 제일 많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 이렇게 점점 원을 확대를 시켜가면서 그림 그린 거 생각나시죠? 즉, 회계학은 앞뒤 내용이 점점 확대가 되어지면서 이어지는 과목이다. 그리고 일 차 회계학은 과정도 중요하지만 결과, 결과가 더 중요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네 가지 일 차 회계학의 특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 이러한 일 차 회계학을 공부하는 방법은 어떤 것인지 본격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일 차 회계학 공부하는 방법 첫 번째 내용입니다. 어, 객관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감정평가사 다섯 과목, 그리고 관세사 시험 네 과목 중 가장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과목이 바로 회계학입니다. 이거는 뭐 수치의 상으로도, 어, 모든 일 차 과목 중 과락 비율이 제일 높은 게 회계학이었죠. 어, 이거는 일 등 자리를 한 번도 뺏긴 적이 없었습니다. 이게 뭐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일 등이 예, 모르겠는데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예, 회계학을 어렵게 느끼시기 때문에 예, 이렇게 이제 과락 비율이 제일 높은 과목으로 등극이 되었는데, 자, 이와 같이 공부하는데 시간이 많이 투자가 돼야 되겠고, 어려운 과목은 일찍 빨리 시작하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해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이제 회계학이 뭐 공부하는 분량도 많고 휘발성이 강하고, 예, 그리고 과목 자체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예, 과락 비율이 이제 높은 건데, 이러한, 어, 난이도가 높은 회계학을 시험 직전 불과 몇 달 안 남기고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건 아주 위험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과락이 또 많이 나오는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요. 자, 이런 과목은 나중에 하는 것이 아니고 일찍 빨리 지금 당장 예, 시작하는 게 예, 나중에 시험 직전에 심리적 부담감을 느끼지 않고 무난하게 공부를 할 수 있고 또 합격할 확률을 높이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초시생 기준으로 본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회계학은 최소한 육 개월 이상을 투자를 해야 됩니다. 육 개월 이상입니다. 이거는 객관적인, 어, 측면에서 소개해드리는 수치입니다. 어, 가끔 뭐 카페라든가 그런 글들 보면은 뭐 삼 개월이면 충분해, 거짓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소위 이제 속된 말로 구라, 구라입니다. 예. 일 차 회계학 전과목 삼 개월, 어, 이건 아마, 어, 좀 다년차이신 분들 아니면은 일 차 과목 중 뭐 전공 과목이 있다거나 그러면 어느 정도 가능하다 생각하겠지만은 회계학 과목 한 가지만 놓고 본다면 초시생이라면은 삼 개월 갖고는 절대 힘듭니다. 학원 교과 과정상으로도 삼 개월 갖고는 안 되죠. 네, 그래서 최소한 육 개월 이상을 두고 보수적으로 공부를 해주셔야지만이 나중에 시험 직전에는 회계학의 심리적인 부담감을 느끼지 않은 상태에서 원활하게 무난하게 공부하셔가지고 목표 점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빨리 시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회계학을 공부하는 방법 두 번째는, 어, 기본 원리를 먼저 철저하게 이해를 해 주셔야 된다라는 점인데요. 어, 아무리 계산 문제 위주로 출제가 되어지는 회계학이라 할지라도 기본 원리를 먼저 이해하고 파악을 해 주셔야지만이 문제풀이가 되어지는 거지, 기본 원리가 이해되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 위주로만 공부를 하시게 되어지면은 이제 이런 나쁜 현상, 예, 무조건 문제를 통째로 암기하려고 하는, 어, 그래서 숫자가 조금이라도 바뀌어지거나 또 문제 자체가 조금 변형, 응용이 되어지면은 아예 손도 못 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 원리를 먼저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이해가 됐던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고 해당하는 문제를 풀어주시고, 문제풀이를 통해서 다시 한번 기본 원리를 확실하게 다져지는 그런 과정을 거쳐주신다면 뭐 문제가 변형되거나 응용이 된다 할지라도 시간 내에 충분히 풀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해하는 도구로는요. 자, 뭐 가장 기본이 분개지만은 일 차 회계학은 분개 그렇게 썩 많은 비중을 차지하지 않습니다. 물론 필요한 분개는 해드리겠는데, 예, 여기에 너무 목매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그림을 이용해서 이해를 시켜 드린다든지, 뭐 시간 흐름표 timetable 또는 이제 T폼을 이용해서 각 주제에 맞는 그에 적합한 이해 도구를 이용을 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 차 회계학 공부하는 방법 세 번째 방법은 어, 회계학이 주로 계산 문제 위주로 출제가 되다 보니까 바로 이 계산 문제 푸는 기법도 동시에 습득을 해 주셔야 된다. 어, 이런 내용이 되겠는데요. 소위 속전속결법도 동시에 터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걸 염두에 두지 않고 그냥 기본 원리만 이해를 한다. 그러면 그 내용은 알지만은요, 시간 내에 한 문제 풀기가 진짜 힘듭니다. 그래서 여기에 문제 푸는 기법을 동시에 터득하지 않으신다면 그 내용은 아는데 뭐 한 문제 푸는데 뭐 이 분 이상, 삼 분, 사 분, 오 분 걸린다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 원리를 철저하게 이해함과 동시에 속전속결법, 문제 푸는 기법도 예, 터득을 해 주셔야지만이 예, 충분히 시험 당일 시간 내에 그나마 이제 많은 점, 많은 문제를 풀어가지고요, 목표 점수를, 어, 획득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평소에 육십 초 안에 푸는 연습을 해 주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속전속결법을 적용을 시켜줘야 되겠죠. 평소에 육십 초 안에 푼다고 해서 실제 시험장에서도 육십 초 안에 풀기 진짜 힘듭니다. 자, 이건 이렇게 한번, 어, 간단 명료하게 소개해 드릴 수 있는데, 회계학은 안다는 거하고 문제 푸는 게 사뭇 다릅니다. 또 문제 푸는 것과 시간 내에 문제 푸는 게 다르고요. 시간 내에 푸는 거하고 실제 시험장에서 시간 내에 푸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육십 초 안에 푸는 연습을 계속해 주셔야지만이 실제 시험장에서는 구십 초 또는 이 분 이내에 겨우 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왜냐? 시험장 분위기는요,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평소에 내가 공부했던 그런 이제 친숙한, 익숙한 분위기에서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방해꾼들이 엄청 많습니다. 예, 이런 걸 감안을 하셔서 육십 초 안에 푸는 연습을 해줘야지만이 구십 초 또는 넉넉히 잡아도 이 분 이내에 한 문제 풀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위한 공부를 하지 마시고요. 시험 공부, 시험을 위한 공부를 꼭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저의 속전속결법은 우선 직독 직풀법이라고 그랬는데, 어, 이게 공부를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문제 읽은 다음에 바로 답이 보는 게 있습니다. 또 심지어는 어떤 경우에는 문제 읽지 않았는데도 답이 보입니다. 요걸 직독직풀법이라고 이렇게 이제 소개해 드리고요. 직독직산법은 문제 읽자마자 바로 계산기에 손이 가서 바로 계산기 조작을 해서 예, 겁나 빨리 정답을 구하는 방법을 직독직산법이라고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붙였고요. 그 다음 티폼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시간 흐름표 timetable을 이용을 해서 예, 문제 푸는 방법도 있고요. 또 그림을 이용을 해서 문제 푸는, 하여튼 각 주제에 맞는 속전속결법을 접목을 시켜서 예, 육십 초 이내에 푸는 연습을 또 동시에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회계학 기본 원리를 이해하고 또 문제 푸는 기법도 동시에 터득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 과정은, 어, 복습을 통해 가지고 이와 같이 공부했던 내용을 내 지식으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복습이 필수입니다. 회계는 예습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습은 오히려 시간 낭비할 뿐입니다. 대신 복습은 철저하게 해주시는데 복습도 예, 방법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공부를 했는데 이 복습을 한참 뒤에 나중에 한꺼번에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 됩니다. 회계학은 워낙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나중에 일괄적으로 복습을 하게 되어진다면 그 사이에 다 잊혀지게 됩니다. 까먹게 됩니다. 까먹은 상태에서 공-, 복습을 하게 되어지면은 다시 원점에서 시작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독학이나 마찬가지가 됩니다. 그럼 이제 생각도 안 나고, 예, 예, 또 문제 풀 수도 없고, 하여튼 뭐 이런저런 것 때문에 나중에 복습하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바로, 예, 바로 어떤 한 주제를 공부하였으면은 그 바로 즉시 복습을 해 줘야 됩니다. 또한 회계는 앞뒤가 이어진다고 그랬잖아요. 바로 바로 복습에 맞춰줘야지만이 그 다음 단계에 이어지는 내용도 예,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또한 회계는 절대 눈으로 공부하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냥 책을 읽어가면서 책장 넘기면서 하면은 회계학 백 회도 해도 소용없습니다. 무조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절대 눈으로만 공부하시면 절대 안 되고, 예, 손을 부지런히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손에 비례해서 실력도 늘어나는 과목이 회계학입니다. 그래서 복습을 하실 때 뭐 분개가 필요한 것은 분개도 하고, 그림 그릴 게 있으면 그림도 그리고, 하여튼 손을 부지런히 움직여 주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계산 문제 풀 때 예, 반드시 계산기 조작을 해가지고 계산 문제를 풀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회계는 가장 마지막 단계가 시간 내에 푸는 겁니다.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계산기 조작입니다. 그래서 복습 방법은 크게 두 개, 늦지 않게 복습을 해야 된다는 점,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또 손을 부지런히 활용을 하여서 복습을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지 공부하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자, 일 차 회계학을 공부하는 방법 마지막 방법이 되겠는데요. 회계학은 한꺼번에 복습하는 게 아니고 거의 매일매일 꾸준히 지속적으로 꾸준히 공부해야지만이 효과가 나타나는 그런 과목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어, 일주일을 기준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회계학을 일곱 시간 공부한다고 가정하였을 때 어떤 특정 요일, 뭐 예를 들어서 월요일에만 일곱 시간 회계학을 쫙 공부한다. 그리고 이제 화요일부터 다른 요일까지는 다른 과목을 공부하느라고 회계학은 손을 놓고 월요일에만 집중 회계학을 공부한다. 이렇게 하면은 효과가 없습니다. 왜냐? 회계학은 휘발성이 높은 과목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월요일 아무리 열심히 공부한다 치더라도 화요일부터 어, 일요일까지 다른 과목을 공부하느라 손을 놓게 되어진다면 그 사이에 다 까먹게 됩니다. 잊혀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월요일날 또 공부한다 할지라도 다 까먹은 상태에서 어, 그 다음 챕터를 공부하게 되겠죠. 그럼 효과가 없습니다. 시간만 낭비할 뿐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일곱 시간을 공부할 때 월요일에만 에, 한꺼번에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요. 매일매일 일주일은 칠 일이죠. 매일매일 하루에 한 시간씩 꾸준히 공부하는 것이 몇 배 이상의 효과가 나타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회계학은 계산 문제 푸는 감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공부를 하게 되어지고 예, 그 다음에는 쉬게 된다 라고 한다면 그 사이에 감각이 또 사라지게 돼요. 하지만 매일매일 공부를 하게 되어지면은 감각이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꾸준히 지속적으로 공부하시면은 예, 충분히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기간에 합격을 분명히 하신다. 그렇게 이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일 차 회계학을 공부하는 방법이 되겠는데요. 예, 여기까지 예, 준비한 내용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예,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은 제 강의 특징에 대해서 소개하는 영상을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